그래서 에르메스 가방 중에 잘 산템. <laughs> 얘보다 이건 더 비싸게 주고 샀어. 얘는 똑같은 디자인이에요. 평생 되게 잘 산 슈즈로 딱 간직하고 있을 것 같아서 좀 아끼는 슈즈. 안녕하세요. 이 탄으로 돌아온 레드볼 빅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잘 산템 망템을 찍고 있는데 이 탄으로는 제가 뭐 럭셔리 주얼리, contemporary 주얼리, 럭셔리 watch, contemporary <laughs> watch 뭐 이런 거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향수랑 신발이랑 가방까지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랑 지금 같이 <laughs> 이거 줘! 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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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산아, 인사해야지. 두산이 이거 귀여운 모습 보셔야 되는데 요거에 빠져 있어가지고. 저희 집에 온 두산이란 친구고요. 제 친구 강아지인데 제가 너무 예뻐서 며칠만 이렇게 보고 싶었다가 한 삼 주 정도 저랑 같이 있는 강아지. 제 인생에 봤던 강아지 중에 가장 먹성이 좋고 가장 예쁜 강아지. 그리고 살이 좀 쪄가지고 목소리도 이게 어 이렇게 되는. 그리고 코도 엄청 골아. 살이 쪄가지고. 저도 요새 살찌고 있는데 아주 그냥 저랑 아주 같이. 그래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 가방! 가방을 하겠습니다. 제가 원치 않았든 원했든 이번에 에르메스 가방을 많이 샀잖아요. 그래서 에르메스 가방 중에 잘 산템, 벌킨 켈리 중에만 잘 산템 이거 아주 우여곡절이 많았고 여러분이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인스타그램 릴스에 올린 거는 거의 지금 백십만 뷰 넘었는데? 백이십만 뷰 넘었나? 그렇더라고요. 그게 또 약간 히스토리가 있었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 new blue jean 컬러가 제가 뭐 컬러감 있는 옷을 입었을 때 여름에도 멜 수 있고 가을에도 멜 수 있고 좀 재밌게 캐주얼한 옷을 입을 때가 많은데 그런 미우미우 같은 옷이나 뭐 보디 같은 옷이나 아니면 좀 색깔 있는 옷들, 밝은 색깔 옷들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저는 차라리 이 블랙을 진짜 많이 매봤자 세 번 맸고 얘를 더 많이 매게 되고 즐겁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잘 산템이고 망템은 이겁니다. 우뚜꾸루아라고 하죠. 이게 생각보다 너무 무겁고 또 블랙에 실버인 거예요. 그래서 아 그때 그냥 다른 색깔 내가 없는 색깔로 샀을걸. 너무 무겁고 이러니까 제가 이걸 잘 들고 다닐지 모르겠어요. 근데 또 무거워도 컬러감이 좀 더 클래식한 컬러감이나 이랬으면 잘 들었을 것 같은데 블랙이라 좀, 아 그때는 이 블랙이 그래도 다른 컬러보다 좀 작아 보여서 샀는데 이거를 잘 들고 다닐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이게 저한텐 결국에 망템입니다. 아, 가방은 내가 진짜 들고 다닐 수 있는 사이즈에 좀 무게감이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만약에 평생 든다고 치면 <laughs> 잘 들겠죠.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제 한국 나이로 마흔인데 점점 더 무거워지는 게 귀찮아질 텐데 아 이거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직 한 번도 매지 않은 가방이라는 점. 그래서 저에게 망템입니다. 저에게는 조금 안 맞는 아이템이다 싶습니다. 그리고 다른 럭셔리 가방 중에 큰 빅 백 중에 잘 산템, 못 산템.
제일 잘 산 템은 이거! 역시 더로우. 더로우 마구백을 한 다섯 개 샀었고 두 개는 양보했거든요, 다른 사람들한테. 그래서 이거 새들 가방 십칠 인치에 그냥 기본형이 블랙이 있고, 그리고 네이비로 그냥 소프트 가방이라고 하는 에르메스로 치면은 토고 가죽같이 이렇게 엠보싱된 거 네이비가 있고, 저한테 또 이 진짜 더로우에서 제일 예쁜 와인 갈색 가죽의 이 새들 레더의 이스트 웨스트 가방이 있는데, 이게 그 노멀 가방이 여기보다 더 높잖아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좀 들고 다니기 불편했거든요, 좀 커서. 근데 이 이스트 웨스트는 여기 옆에가 똑같이 십칠 인치인데도 이게 낮으니까 생각보다 가방이 크게 느껴지지도 않고, 그리고 새들 레더가 너무 부드럽기도 하고 가볍고, 그리고 기내용 캐리어에 이렇게 딱 들고 넣기도 좋고, 그 위에 이렇게 약간 또 가방 하나 더 들면 버킨 같은 거는 캐리어에 넣을 수가 없잖아요. 이 스트랩 이거 하나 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세 개 딱딱딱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주 잘 들고 있었고, 이번 연에 제가 가장 많이 든 가방은 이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제가 가장 좀 비쌌는데 안 든 가방, 이 보테가 베네타 가방입니다. 이건 그때 그 이태리 가우덴지 샵에서 샀는데, 이태리 가우덴지 샵에서 산 게 문제가 아니라 이거 그 밀란 그 룩에서는 되게 예뻤거든요. 그리고 약간 이태리의 그 밀란의 시크한 느낌이 이, 이 가방에 잘 녹아 있어서 이걸 잘 들었는데, 생각보다 여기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짐 빼는 것도 불편하고 뭔가 노트북이 잘 들어가는 사이즈도 아니고, 그리고 저는 가죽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옛날에 보테가 베네타 가죽 보면 더 얇게 intrecciato가 들어갔을 때는 정말 정말 부드럽고 좋은 가죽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약간 페이크 레더처럼 좀 찐덕찐덕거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가방을 맸을 때 아, 내가 되게 이 값어치에 맞는 좋은 가방을 들었다는 느낌도 안 들고, 여러분도 가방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가방 들었을 때 되게 부드럽고 좋은 가죽을 이렇게 탱글탱글 하면서 자기가 이렇게 했을 때도 좀 부드럽게 만족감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만족감이 없어서 저는 잘 안 들었고 좀 실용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후회하는 가방입니다. 근데 이거 스웨이드로도 나왔던데 그 스웨이드는 또 되게 예쁘더라고요. 아, 스웨이드가 있었으면 내가 스웨이드를 샀었을 텐데 참 아쉬운 가방. 그래서 망한 템. 그리고 이제 작은 가방 중에서 잘 사고 못 산 거. 이 가방. 이 가방은 이렇게 작게 미니백이지만 이건 남성용으로 나온 백이 맞고요. 그리고 딱 뭔가 출장 갔을 때 아니면 간단하게 어디 돌아다닐 때 쓰기가 딱 좋고, adjustable strap도 있어서 가끔씩 이렇게 들고 다니기 무거울 때나 뭔가 짐이 갑자기 쇼핑할 때 많이 생길 때 이렇게도 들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색깔도 딱 이렇게 진한 브라운색, 이게 되게 인기를 많이 타고 있는 컬러잖아요. 요새는 블랙 가방보다 진한 브라운이 더 잘 팔리는 거 아시죠? 그래서 얘를 저의 진짜 잘 산 가방으로 뽑았습니다. 그래서 이와 반대로 이 정도 가격을 하는데 아니면 이거보다 더 비싼데 잘못 산 작은 가방은 이거, 이 샤넬의 클래식 가방처럼 된 이 미니 참 가방인데 진짜 클래식처럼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전혀 저에게 실용적이지도 않고 가격도 오백만 원이었나? 되게 비쌌는데 특히 저는 <laughs> 이게 마음에 안 들었었어요. 하트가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이거 나중에 진짜 찾지 말으시라고, 이거 진짜 이때 딱 나오고 말 거라고, 나중에 찾으시면 없다고 그렇게 해서 아, 제가 진짜 안 살려다가 하나 남았다 그래서 샀는데 그 다음부터 막 매장 가보면 막 컬러도 다양하고 뭐 다르게도 나오고 맨날 재고가 있는 거예요. 아 그냥 어 이건 정말 뜰 거다 안 뜰 거다 뭐 이런 얘기 상관없이 제가 딱 봤을 때 예쁜 가방은 사고 제가 뭔가 들 것 같지 않은 거는 그냥 제 소신껏 안 사야겠다 라는 생각을 해서 이게 생각보다 가격이 되게 비쌌는데 제가 실용적으로 쓰질 않아서 너무 아까운 가방이라. 아 그리고 뭔가 이렇게 하기도 좀 웃기잖아요. 저는 약간 이렇게 잔재주 부리는 스타일은 아니라 가지고 후회하는 가방 일 등인 것 같아요. 이거보다 이게 더 비싸게 주고 샀거든요, 제가. <laughs> 얘보다 이거 더 비싸게 주고 샀어. 그래가지고 후회하는 가방 일 등입니다. 컨템포러리 가방 망템으로는 제가 이거 에르메스 빅토리아 백 큰 사이즈, 근데 제가 에르메스 갔을 때 그 빅토리아 백 큰 사이즈를 별로 볼 수가 없었는데 요런 게 딱 브랜드에서 나와서 샀거든요. 근데 좀 저의 느낌이랑 좀 잘 안 어울리는, 뭔가 일본에 되게 예쁘게 깔끔하게 맥 트렌치코트 입고 예쁜 로퍼 구두 신고 그러신 사장님들이 같이 멜 것 같은 그 히데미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가방인데, 제가 이게 사이즈가 컸는데도 열심히 상해서 사서 들고 왔는데 한 번도 매지 않은 가방이라 이게 망템이고, 잘 산템은 역시나 제가 아마 이 가방은 처음 샀던 것 같아요. 그냥 마지셔우드에서. 이 가방이 또 뉴욕 팝업 되게 두 번째로 크게 하셨을 때 그때 딱 선보였던 가방이기도 하고, 제가 이거 올렸을 때 워낙 반응도 많이 보여주셔가지고 이 가방이 되게 제가 잘 산템이라고 생각을 하고 막 편하게 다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이 가방이 이 워싱감이 약간 있어서 제가 생각하는 블랙백처럼 막 되게 빡 존재감이 있고 이렇지 않고 이런 벨트 디테일이랑 이런 끈 디테일들이 있어서 좀 더 편하게 멜 수 있는 가방이랄까? 그리고 좀 어디나 캐주얼하게 잘 들 수 있는 가방이라서 요거를 잘 산템으로 골랐습니다. 얘도 잘 샀고, 마지셔우드가 성수동에 그 새로운 쇼룸을 이전하셨어요. 훨씬 더 크게. 근데 그때 제가 사왔던 가방이 이 똑같은 디자인의 Grandma Used Bag인데 이렇게 shopper bag, 이렇게 중간 사이즈, 큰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큰 사이즈는 아직 안 들었고 중간 사이즈는 몇 번 들고 다녔는데 역시 이 가방이 막 맘대로 넣을 수 있고 완전 사이즈가 커서 저희 회사 직원들 남자 직원이 훨씬 많이 들고 다녀요.
이거 저희 피디님도 자주색으로 해서 워시된 거 들고 다니는데 사실 저도 그 컬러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피디님이 골라서 제가 안 샀거든요. 그래서 저는 블랙으로 샀는데 어쨌든 그것도 되게 예쁘고 저희 부장님도 이거 큰 사이즈 들고 다니는데 되게 멋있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잘 산템으로 골랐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방 부분은 끝났고 슈즈, 슈즈로 가겠습니다. 얘는 똑같은 디자인이에요. 컬러만 달라서 나눠줬습니다. 그 한국은 샤넬 슈즈가 삼 구까지밖에 잘 안 들어와요. 근데 미국을 가시면, 미주 쪽을 가시거나 유럽을 가시면 C 사이즈가 없거든요. C 사이즈는 아시아 사람들이 이 발볼이 넓어서 만들어진 사이즈라 방콕이나 이런 데 가셨을 때 남자분들이 샤넬 신발을 신고 싶으시면 거기서 사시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면 아시아 남자분들도 발등도 높으시고 발볼도 넓으시기 때문에 사이즈별로 막 샤넬 이 샌들이 있어가지고 옵션이 많았었는데 화이트 살까 블랙 살까 아니면 그 베이지에 뒤에까지 벨크로가 있는 거 살까 이랬다가 그냥 똑같은 거 화이트랑 블랙은 너무 달라요 이렇게 샀는데, 생각보다 제가 가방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풀 블랙 옷을 잘 안 입고 블랙이 생각보다 그 주는 존재감이 너무 커서 조화가 되진 않거든요. 근데 그 대신 약간 진주 화이트 이 컬러는 뭐 분홍색, 청바지 뭐 어떤 컬러든 잘 어울렸고, 제가 발렌시아가 이 흰색 모터백 되게 잘 샀던 거랑 마찬가지로 이 색깔은 잘 신었는데 이 색은 진짜 한 번 신었나? 그래서 너무 아까운 신발. 그리고 얘만 신발이 통통통통 뛰고 이게 좀 진하게 블랙 색깔이 많이 티가 나서 다른 블랙을 입어도 그런 티셔츠나 청바지는 좀 워싱이 돼 있기 때문에 흐덜흐덜하게 배경이랑 이렇게 묻어가는 게 있는데 얘만 너무 반짝반짝거리게 튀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잘 안 신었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 아쉬운 신발입니다. 베이지색 여기 부분이 막 진주알 입고 이렇게 해서 너무 여성스러워가지고 그 베이지색 이런 걸 안 샀는데 아, 그냥 그 베이지색을 살 걸 후회했습니다. 그래서 같은 디자인이지만 요 색은 잘 산템, 요 색은 망템입니다. 그리고 제가 부츠를 워낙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프라다 pre-order 갔을 때 정말 예쁜 부츠를 샀었어요. 그래서 이제 약간 특이한 신발로 생각하면 요 꽃무늬 부츠, 이게 커머셜한 거는 약간 크림에 약간 연한 연두에 이렇게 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브라운에 이 색이 정말 예쁘다고 생각하고 이건 제가 아카이브로서 가질 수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프라다가 저한테는 신발이 항상 크게 나와서 제가 오 반을 신는데 이걸 일부러 그래서 육을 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작게 나온 거예요. 너무 작아서 잘 들어가지가 않아요. 잘 들어가지가 않으니까 신기가 좀 짜증이 나는 거예요. 신기 짜증나니까 한 번도 신을 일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여기 굽도 되게 탄탄하고 고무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도 딱딱하고 굽도 높고 가뜩이나 작으니까 신었을 때도 편안하지가 않은 거예요. 차라리 좀 커서 발이 왔다 갔다 거리면 부츠는 편한데, 그래서 아직 한 번도 못 신었어요. 꽤 비쌌던 걸로 기억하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이거 되게 예쁘게 여름에 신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신었을 때도 막 그렇게 쿨한 큰 사이즈가 느낌이 안 나오고 약간 여성용을 신었나 할 정도로 그런 사이즈가 나와서 너무 아쉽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부츠입니다. 제가 이번에 발리 갈 때 신을 수 있을지. 근데 발리 더워가지고 뭐 부츠를 신고 다니겠어요? 불편한 짓은 안 하려고. 그리고 잘 산 슈즈, 이거랑 비교해서 이제 특이한 것 중에 마틴 로즈. 이게 원래 마틴 로즈가 되게 떴을 때 이 신발이 여기보다 더 길고 컸었어요. 근데 그게 사이즈를 못 찾았었거든요. 아, 막 누구는 할인하고 여기는 할인 안 하는데 제 사이즈가 있던 게 막 할인을 안 하고 저렇게 마틴 로즈를 비싸게 주고 사야겠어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베이징에 이거 제가 또 되게 좋아하는 이런 파이톤 느낌의 이 노란색이 있는데 너무 예쁘고 쉐입도 너무 예쁜 거예요. 사십은 제 사이즈는 사십이 없었고 사십일, 사십이가 있었어요. 근데 마틴 로즈가 그 킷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킷도 살까 말까 이제 고민했었는데 걔랑 저랑 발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니까 제가 사이를 했는데 걔는 사이가 좀 큰 거야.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먼저 get했고, 이게 생각보다 모든 바지에 너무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저는 생각보다 이렇게 색깔 있고 튀는 게 블랙보다 훨씬 더 모든 거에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꼽았습니다. 정말 정말 잘 샀고 나중에는 이걸 너무너무 많이 신어서 그때 여름에 그만 신어야지 이러면서 중간에 탁 나던, 아마 지금도 어떤 옷을 입어도 지금 이렇게 또 Practical Realistic 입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추리닝 같은 이렇게 스타일링해도 되게 예쁠 그런 거예요. 뭐 여기다가 위에 시어링을 입던지 아니면은 뭐 패딩 색깔 있는 걸 입던지 해도 되게 쿨하게 되게 예쁠 슈즈라, 아 이거는 제가 평생 평생 되게 잘 산 슈즈로 딱 간직하고 있을 것 같아서 좀 아끼는 슈즈입니다. 그리고 다음 아이템! 다음 아이템은 스니커즈예요. 근데 저는 원래 스니커즈를 잘 안 사요. 근데 잘 산 스니커즈로는 가격대가 낮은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거. 워낙 뉴발란스가 편하기도 하고 그리고 아시아인들한테 되게 잘 맞는 핏인 것 같아요. 여기 발등이 높아도 잘 맞고 발등이 넓어도 잘 맞는 슈즈라. 근데 저는 나이키 신발은 진짜 안 맞거든요. 포스 빼고. 그래서 이거는 진짜 잘 산 슈즈. 그리고 색깔도 딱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라 가지고 진짜 어디에든 잘 어울리는, 워낙 회색이 다 잘 맞는 컬러긴 한데 이렇게도 너무 잘 어울리고 어디든 너무 잘 어울려요. 되게 뉴발란스가 그 비싼 라인에 슈즈가 다른 데서 보기가 어려운데 봉막시에 되게 exclusive 해가지고 컬러가 진짜 많았는데 사람이 많아서 못 샀어요. 그래서 내년에 파리 가면, 일월에 가면 꼭 봉막시에 갔을 때 뉴발란스 먼저 들려가지고 티켓을 끊던지 해가지고 슈즈 other 컬러들 막 노란색 뭐 다른 예쁜 색들 막 섞여있는 색들 좀 볼 생각입니다. 항상 뉴발란스 슈즈는 사고 나서 신으면 정말 잘 샀다고 생각이 드는 슈즈. 그래서 너무너무 잘 샀고, 그리고 얘는 웨일즈 보너거든요. 근데 저 웨일즈 보너라는 디자이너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웨일즈 보너라는 디자이너가 이번에 에르메스 men's creative director 된 거 아시죠? 그래서 그것도 너무 멋진 일이고, 저는 그 웨일즈 보너라는 디자이너가 막 컬러 예술적으로 쓰고 섞어 쓰는 것도 잘하고 니트도 잘하고 이러거든요. 그리고 스트리트 캐주얼도 잘하고, 그래서 얼마나 에르메스를 예쁘게 만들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뭔가 실적 쌓으려고 에르메스 사는 게 아니라 진짜 에르메스 mens가 너무너무 좋아서 사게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소식이라서 기대가 되는데, 요거를 망템으로 뽑은 거는 이게 사이즈가 저한테 사십일인데 좀 크게 나왔어요. 사십일. 그래서 저는 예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은 하는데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못 신었어요.
한 번도 안 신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게 안에 소재가 생각보다 좋아요. 그래서 좀 흔들려. <laughs> 그래서 더 밑창이 가죽으로 돼 있어서 흔들려서 좀 미끄럽거든요. 근데 가뜩이나 신발이 큰데 미끌리니까 그래서 더 못 신었던 것 같아요. 어, 이젠 좀 신을 수도 있겠다. 좀 신을 수 있는 신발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못 신어서 아쉽지만 망템으로 뽑았습니다. 딱 사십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여름에 신는 로퍼 같은 느낌으로는, 클래식한 느낌으로는 로로피아나, 이건 너무 예뻐가지고 되게 잘 산 템이라고 생각을 하고 요거는 되게 잘 신고 다녔고, 생각보다 이 보테가 베네타가 너무 예뻤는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보테가 베네타가 가죽을 예전보다 좋은 걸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느낌이 좀 가짜 가죽 같고 그럼에 있어서 이렇게 주름이 잡히는 게 별로 안 예뻐서 잘 안 신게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너무 이렇게 넙떡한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더 안 신게 됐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쉽지만 얘가 망템, 얘가 잘 산 템입니다. 제가 정말 잘 산 주얼리는 요새 문신처럼 하고 있는 주얼리는 요거예요. 커플링이랑 꼬멜링을 이렇게 겹쳐서 하고 있는데 이걸 진짜 잘하고 있고 한 몇 달 동안 계속 안 빼고 있으면서 계속 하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저는 이 꼬멧이 생각보다 가격 대비 좀 되게 비싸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망템은 또 꼬멧이에요. 샤넬 꼬멧. 이게 생각보다 약간 무겁고 존재감이 커서 제가 다양한 옷을 입는데 모든 옷에 다 잘 맞지가 않은 거예요. 이 별 모양이. 목걸이는 특히 좀 얼굴에 붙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게 영향을 많이 주는데 에스테틱에. 그래서 너무 튀어서 그래서 제가 망템으로 골랐습니다. 가격이 거의 이천만 원 좀 안 했는데 데일리로 차기엔 좀 무겁고 커서 그렇고, 이게 사이즈가 두 개 더 작은 것도 있고 하나 작은 것도 있는데 아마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면 좀 작은 걸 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주얼리 사실 때 세트로 사실 필요는 없으시다. 그래서 시간을 좀 천천히 갖고 사야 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주얼리 쪽이니까 이 팔찌도 주얼리 쪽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항상 많이 물어봐 주셨던 이거는 크롬하츠 아니고 토가예요. 너무 예쁜 거예요, 색깔이. 베이징 출장 갔을 때 아이티 홍콩이라는 데서 샀는데 이게 색깔이 되게 예뻐서 잘 찾고, 그리고 지금 봐도 되게 캐주얼한 느낌도 있고 여러 가지 주얼리랑 이렇게 매치도 잘 돼가지고 그래서 잘 차고 있어서 이거를 꼽았고요. 이거는 엘에이에서 산 어떤 인도네시아 브랜드라고 했는데 그 엘에이 편집샵 H 로렌조에서 산 거거든요. 근데 이게 저한테 컸어요. 근데 이거를 뭔가 좀 쿨해 보인다고 생각하고 골드를 차고 싶어서 샀는데 그냥 돈 많이 보태서 리얼 골드를 사지 괜히 좀 사이즈도 안 맞는 걸 실버에 플레이트 된 걸 사서 이게 너무 커서 진짜 안 차게 돼가지고 이거 뭐 어디 가서 줄일 수도 없고 그럼 애매해서 한 번도 안 찼어요. 사고. 브랜드 이름 잘 모르겠어요. 얘를 망템으로 뽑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럭셔리 워치. 이것도 좀 웃기실 수도 있는데 두 개 다 까르띠에예요. 망템부터 할게요. 망템으로 이거 베누아. 전 이 베누아가 너무 예뻐서 사긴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조금 이 동그란 게 좀 캐주얼한 거예요. 그리고 저는 여성분들이 사시기엔 진짜 좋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되게 제가 빨리 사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거 풀 골드로 된 거 너무 가격이 좋게 나와서 많이 오를 거다라고 했는데 아마 오륙백 올랐던 것 같아요. 그 이후로. 그래서 얘가 생각보다 조금 여성스럽고 캐주얼해서 잘 찼다기보다는 조금 애매하다. 어디에도 그렇게 쫙쫙쫙쫙 잘 붙어서 어울리진 않는다. 차라리 더 큰 사이즈를 샀어야 됐나 좀 그런 생각이 들고, 이거와 반대로 잘 산 템은 이거 아메리칸 탱크. 이거 인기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근데 저한테 디엠으로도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뭐가 더 예쁘냐고. 베누아 사신 분들이 어, 생각보다 좀 귀엽고 캐주얼해서 그렇게 완전 딱 붙지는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뭐 여성분들은 좀 괜찮으실 것 같은데 특히 저는 베누아는 약간 파베 세팅이 쫙 돼 있는 게 조금 더 고급스럽고 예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아마 삼십 대 중반 정도 나이대에서 사시려면 좀 나중을 생각해서 full pavé 돼 있는 걸 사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아메리칸 탱크는 지금 딱 보실 때도 캐주얼하고 포멀하고 딱 그 중간에 있고 이렇게 딱 정사각형의 느낌도 예쁘고 이렇게 손목으로 이렇게 가면서 커브도 된 느낌도 예쁘거든요. 얘는 거의 문신템처럼 제 시계 중에 제일 많이 차고 다닌 제품이고, 출장 갈 때 제가 시계를 되게 막 네다섯 개 가져가는데 그냥 얘 하나만 가져가서 다 모든 룩에 맞출 정도로 그만큼 활용도가 좋았고, 그냥 탱크 있잖아요. 그냥 기본 네모난 탱크처럼 되게 잘 묻어나는, 그리고 조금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빈티지한 느낌도 살아있어서 더 좋은 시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차본 바로는 까르띠에 시계 중에는 제일 강추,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까르띠에 게 조금 캐주얼한 느낌이 좀 있는데 인기 많은 디자인들은 얘는 캐주얼함과 빈티지함과 포멀함과 클래식함까지 딱 두루두루 갖추고 있는 좋은 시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금값이 많이 오르니까 특히 금시계는 빨리 사시는 게 좋고, 그리고 스틸 시계는 안 오르는데 금시계는 빨리 오르거든요. 그래서 시계를 사실 거면 조금 돈을 더 보태셔서 평생 차실 거니까 금시계를 사시는 걸 추천합니다. 왜냐면 나중에 또 사려고 그러면 계속 돈이 올라서 잘 안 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아, 살걸 살걸 이렇게 후회하다가 또 너무 비싸서 못 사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컨템포러리 시계 아니면 테크 시계. 이거는 제가 방콕에서 산 건데 이 G쇼크 바비 에디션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바비라고 써져 있는 건 싫지만 이 핑크색이 생각보다 여름에 차기 좋고 잘 어울려서 포인트가 되게 돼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시계를 만약에 안 차고 있어도 가방에 달아서 빼고 하기도 포인트 컬러가 돼서 되게 좋았던 것 같거든요. 이 G쇼크 시계를 제가 잘 산 템으로 뽑았고, 망템은 애플워치입니다. 왜 애플워치를 했냐면 이거 제가 그때 사서 한 번 썼나? 그리고 불편해서 비행기 타고 어디 청두로 넘어갔다가 바로 뺐고, 제가 워낙 충전을 잘 안 하고 다녀요. 그래서 어차피 서울에서는 제가 차를 타고 다니니까 차에서 핸드폰 충전이 되잖아요. 그래서 <laughs> 하는데 얘는 진짜 이것까지 충전하고 다닐 시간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더블 스트랩 된 게 예뻐서 사긴 했지만 <laughs> 이 더블 스트랩을 끼고 밸런스를 맞추는 게 그렇게 쉽진 않아서 이걸 아쉽지만 비싸게 주고 샀음에도 불구하고 잘 안 차서 망템으로 골랐습니다. 워낙 귀찮아 하시는 분들 있죠. 뭐 충전하고 이런 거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아무리 애플워치를 다른 사람들이 잘 차고 있어도 저는 비추한다는 점. 그리고 저한테 약간 애플워치가 좀 테크 이런 느낌이 좀 잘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쉽지만 이 애플워치가 망한 템. 그 다음으로는 향수. 향수는 제가 원래 이 꼼데가르송 블랙페퍼랑 메델렌의 레드 머스크를 쓰거든요. 얘도 약간 페퍼 향이 약간 있는데 되게 매력적인 로즈 향이 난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되게 좋아요. 잔향도 되게 좋고, 그리고 얘는 진짜 페퍼 향이 되게 강하게 나거든요. 그래서 얘도 잔향으로 후추 냄새가 나는 게 되게 진하게 다가와서 그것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섞었을 때가 있는데, 제가 한번 크리드에 가서 크리드 향수가 좋다 그랬는데 진짜 다 뿌려봤더니 저한테는 하나도 안 좋은 거예요. 크리드 향수가. 아, 뭐가 좋다는 거야. 그래서 아, 가서 다 뿌려봤는데 안 사기도 그렇고, 그래서 크리드 향수를 샘플링 된 거를 쫙 산 적이 있어요. 그러다가 블랙페퍼를 뿌렸을 때 크리드 향수를 한번 같이 이렇게 뿌려봤거든요. 근데 이 블랙페퍼가 너무 후추향이 강한 거랑 이게 약간 숲향 나는데 약간 아저씨 그런 향이 나는 거랑 이렇게 같이 섞었는데 생각보다 향이 너무 좋고 뭔가 저만의 향이 탄생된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뭔가 이 크리드랑 이 블랙페퍼랑 섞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번 년 저의 향수 아이템의 베스트로 뽑았습니다. 그리고 망템! 제가 이 드리스 반 노튼 향수 런칭했을 때 되게 너무 예뻐서 패키지가, 그래서 유심히 봤는데 이거를 파는 데가 한국에 없었나? 그래서 못 봤었어요. 근데 이번에 시월 패션위크 갔더니 드리스 반 노튼 뷰티 코너가 있는데 이게 진짜 색깔별로 한 스무 개가 있는 거예요. 어, 향을 계속 맡아봤더니 약간 헷갈리고 헷갈리고 이래가지고 그냥 집에다 놓고 싶은 예쁜 것들로 또 향도 약간 골라서 샀거든요. 오리엔탈적인 느낌이 예쁘고, 얘는 이 핑크색이 예쁘고, 얘는 또 골드니까 또 부의 상징이잖아요. 이런 거 집에다가 골드 해놓으면 좋다 그래서 예, 예쁘고 이래서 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네 개를 전시해 놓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향수로는 안 뿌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가격이 얼마인지 몰라요. 그냥 왜냐면 드리스 반 노튼이면 드리스 반 노튼 향수 가격을 하겠지. 그래서 그냥 네 개를 샀고, 뭐 친구들 립 바르는 것도 같이 사서, 그리고 핸드크림도 사서 가격을 모르거든요. 근데 아마 하나에 사십만 원? 사오십만 원 했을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안 쓰는 거 치고는 너무 많이 투자를 했다. 인테리어에 투자하는 거 치고는. 그래서 좀 망템으로 골라봤습니다. 그래도 아직도 진열대 이렇게 딱 놔져 있는 거 보면 예쁘긴 예뻐요. 근데 뭔가 저한테 맞는 향을 딱 하나 찾을 수가 없다는 점? 얘가 제일 좋았던 것 같은데? 근데 얘가 약간 여성스러운 그 파우더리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 뭔가 분장실 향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향이 나요. 아쉽지만 잘 쓰지 않은 관계로 망템! 그리고 그 다음에는 립 제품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확실히 제가 나이도 있고 이러니까 입술이 약간 빨갛게 나와야 사람이 좀 더 하얘 보이고 그리고 좀 더 선명해 보여서 좀 밝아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립 제품을 제가 써봤더니 샤넬에서 립 색깔이 있는 것도 사봤어요. 그때 막 네 컬러 사봤는데 생각보다 좀 진해서 계속 다시 지우게 되더라고요. 근데 에르메스의 이 분홍색 있는 거는 약간 이렇게 분홍색으로 돼 있는데 좀 더 진해요, 바르면. 근데 지울 필요도 없고 딱 적당한 색이 나는 것 같아요, 이게. 원래는 제가 톰포드 컬을 많이 썼었는데 톰포드 컬 그 금색으로 된 거 그냥 아무런 색깔 없는데 금 박혀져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약간 입술이 빨개지는데 그거는 약간 제 생각에는 조금 빨갛고 주황기가 나거든요. 근데 얘는 좀 더 빨갛고 분홍기의 톤이 나가지고 얘가 조금 더 사람이 편안해 보인다 그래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따뜻해 보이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 뭐 패키지도 골드에 이렇게 예쁘게 돼 있고 가격은 아마 좀 비싸지만 그래도 이거 추천드립니다. 근데 다 립 가격 비싼 것 같아요. 프라다 이런 그냥 기본 립밤도 비싸고 그 탐포드 것도 그렇게 싸진 않았던 것 같고 얘가 제일 비싸겠지만 얘도 뭐 그 정도 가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새롭게 정착한 건 요거, 요거 아주 만족하게 쓰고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레드볼 빅터였고요. 저희가 처음 한 잘산템 망한템 시도 어땠나요? 저희는 그 망한템도 사실은 그렇게 망한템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제가 너무 예뻐서 샀지만 그냥 기준은 이랬던 것 같아요. 열심히 고민하고 샀는데 그냥 사용을 많이 안 했다 정도지 막 그게 정말 디자인이 안 예쁘고 막 너무 그 브랜드가 싫어서 안 쓴다 이런 건 아니니까 네, 오해하지 말아주시고요. 그 브랜드 관계자분들도 <laughs> 너무 상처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면서 이천이십육 년 새해도 희망차고 아주 활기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레드볼빅터도 조금 더 재밌고 활기차고 밝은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쭉 많은 사랑 <laughs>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두산이도 행복하세요. 두산이 여덟 살인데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요. 완전 애기 같죠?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가 어디 있어요. 안녕. 두산이도 다음에 봐요. <laughs>